谢谢。
여기 갤럭시가 있네요. 갤럭시. 갤럭시에서 메모리가 나오네요. 갤럭시에서 신제품 메모리들이 나오나 봅니다. 갤럭시 제품군들 쭉 진열이 되어 있고, 이번에 나온 갤럭시 1080 Ti 호프 제품을 지금 홍보하고 있는 게 보입니다. 여기는 오버클럭을 시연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여기 지금 보면은 이거 액화질소거든요. 액화질소로 오버클럭 할 것 같아요. 딱 봐도 엄청난 엔지니어 분들이 세팅을 하고 있네요. 여러분, 제가 뭐 하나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제가 써멀 그리스를 도포할 때 얇게 펴바른다고 했죠. 전문가들 역시, 전문 엔지니어분들 역시 이렇게 얇게, 굉장히 얇게 펴바르거든요. 이게 열전도율이 굉장히 뛰어나서 도포를 이렇게 하는 거예요.
CPU é muito grande, galera. Vai muita pasta nele.
CPU에 water block을 장착하기 전에 이렇게 thermal pad를 도포해준다고, thermal grease를 도포한다고,
Eu já dei uma secadinha nela, mas ele tá quentão. Vou dar uma aquecidinha.
이렇게 정밀하게 도포하는 게 진짜 좋은 거예요. 와우, 이거 토치인데 지금 토치로 <laughs> 가열을 하는데, 아, thermal grease를 너무 점성이 높아서 이렇게 지금 녹여서 이렇게 작업을 하는 거네요. 여러분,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써멀 그리스는 이렇게 얇게 펴발라서 도포하는 게 정말 좋은 겁니다. 이게 지금 이게 액화질소로 오버클럭을 진행을 하려고 이렇게 만든 거예요. 액화질소 오버클럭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진행을 하네요. 멋있다.
여기 있었어요. 자, 이제 저희는 다음 부스로 가도록 할게요. 자, 여기는 마이크로닉스 부스입니다. 여기 보시면 마이크로닉스 신제품 파워들이에요. 기존에 제일 많은 보급형으로 판매됐던 클래식 2 시리즈 500W, 600W, 700W 시리즈고요. 위에가 이제 새로 나온 시리즈들이에요. 이 제품 요즘 저희가 많이 판매하고 있는 모델 중에 하나죠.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신제품 시리즈인 걸로 알고 있는데 파워 내부에 이제 LED가 적용이 되어서 요즘 튜닝 PC 많이 핫하잖아요. 그래서 튜닝 시스템 접목에 많은 영향을 미치는 이렇게 파워 역시도 LED가 장착된 파워들로 요즘 출시가 되고 있는 추세예요. 이제 국내에서도 많은 소비자분들이 선택의 폭이 굉장히 넓어질 수 있도록 이렇게 많은 제품들이 만들어지고 있네요. 여기 이쪽에는 이제 마이크로닉스 신제품 케이스들인 것 같아요. N 시리즈, H 시리즈는 원래 있었는데 H 시리즈 확장형인 것 같고요. 와, 엄청난 튜닝 케이스네요. K500이라는 모델인 것 같은데 정말 그냥 튜닝 성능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이렇게 위에 쿨러와 레이아웃이 이렇게 딱 들어가 있어요. 마이크로닉스에서 이제 그래픽카드도 만든 수입을 한다고 해요. 이렇게 보시면 마이크로닉스 제품군들이거든요. 다 LED가 점등되는 게 가장 특이한 점인 것 같아요. 이게 1060 보급형 시리즈인데 이런 깔끔함 좋아하시는 분들은 많이 좋아하실 것 같네요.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모니터와 케이스가 일체형으로 있는 이런 시스템이에요. 조립 컴퓨터에 일체형 시스템을 적용할 수 있는 컴퓨터거든요. 보시면 ITX 사이즈, 마이크로 ATX 사이즈까지 메인보드를 장착 가능하고요. 그리고 그래픽카드가 이렇게 고성능 그래픽카드가 장착이 가능한 모델이에요. 모니터까지 같이 이렇게 결합이 되어 있어서 일체형 시스템을 완성하기에 완전 최적의 케이스인 거죠. 모니터가 있고 거기에 케이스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체형 컴퓨터 만드는데 정말 괜찮은 케이스예요. 마이크로닉스에서 이제 보급화 시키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는 케이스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와, 에이수스 부스인데요. 엄청 커요, 부스가. 진짜 커요. 에이수스 부스는 다른 데 뭐 <laughs> 몇 개 있는 것만큼 큰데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수스가 강조하는 마크와 Republic of Gamers.
에이수스에도 다양한 시스템을 접목해 주었네요. 정말 이 build도 깔끔하네요. 라디에이터가 익스트림 이상 진짜 엄청난 대용량 라디에이터가 들어가 있죠. 이거 케이스 N2 프로 TJAG라는 모델이네요. 에이수스 그래픽카드 두 장과 펜텍의 water block이 적용이 되었네요. 여기 역시 에이수스 그래픽카드 두 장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크롬으로 작업이 되었고요. 골드 크롬 방식의 작업이네요. 에이수스 마더보드와 그래픽카드, 플렉스터 SSD, 그리고 이거는 비츠파워 펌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와, 이런 build도 굉장히 인상적이네요. 에너맥스 쿨러. 신박한 시스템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엄청나게 신박한 시스템. 써멀테이크의 타워, 써멀테이크의 타워 900이라는 케이스에 이런 시스템을 적용하는데요. 진짜 인상적인 부분이 뭐냐면 이 앞에 이 패널 부분이 water tank예요. 이 글씨들이 다 water tank입니다. 굉장히 인상적이죠. 이게 water tank 시스템이 구성이 되었고요. 후면 역시 이 부분이 water tank예요. 지금 CPU와 그래픽카드를 따로따로 각각 이렇게 냉각수를 적용을 했어요. 펌프가 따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각각의 냉각 시스템을 구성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세팅이 된 컴퓨터네요. 와, 어마어마합니다. 막시무스 9 익스트림 메인보드가 들어가 있네요. 끝판왕 메인보드죠. 여기 보시면 에이수스의 제품군들인데요. 여기는 라데온 시리즈네요. RX 580 그래픽카드가 들어가 있네요. 모든 제품들을 시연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제품군들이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거는 흔한 세팅이죠. 흔한 build고 정말 흔하지 않은 build입니다. 와, 작업을 이렇게 해놨어요. 와, 어떻게 bending 작업을 이렇게까지 디테일하게 만들 수가 있을까요? 이렇게 꽈배기로 꼬는 건 어렵지 않은데, 와, 이거 보세요. 대박입니다. 이거 어떻게 했지? 어마어마한데요?
여긴 게일 부스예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튜닝 메모리로 자리 잡은 브랜드죠. 여기 보면 에보엑스 시리즈, 이게 라이젠에 맞게 새롭게 출시된 에보엑스 시리즈 튜닝 메모리고요. RGB 메모리예요. 이 커넥터 로드 방식이, 이 커넥터를 조정해서 수동으로 조정하는 방식이 있고요. 메인보드와 연동해서 아우라나 기가바이트 RGB 퓨전 이런 기능을 활용을 해서 같이 연동을 해서 사용할 수 있는 메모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에 보시면은 게일의 슈퍼루스 메모리랑 에보엑스 시리즈 다 메모리, 전체 메모리 라인업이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면 얘는 바이오스타, 메인보드는 이쪽 브랜드들과 호환이 된다는 메모리들을, 메인보드들을 이렇게 쭉 나열해 놓은 것 같아요. 바이오스타, 애즈락, MSI, 기가바이트, 에이수스 모든 브랜드와 다 혼용이 가능하다는 메모리고요. 그리고 이 여기에 전시되어 있는 메모리 같은 경우는 AMD 시리즈, 라이젠 시리즈와 완벽하게 호환되는 메모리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와우. 이쪽에 쭉 지금 메모리 라인업이 쭉 나오는데요. 신제품과 더불어서 모든 메인 메모리들이 이쪽에 쫙 진열이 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라인업의 메모리를 보유하고 있는 회사 중에 하나이죠. 이쪽에 보시면 이 시스템 같은 경우는 기가바이트 RGB 퓨전과 연동된 모습이고요. 그리고 에이수스의 아우라 기능과 연동된 모습이고요. 여기 역시 기가바이트의 RGB 퓨전. 근데 얘는 메모리 연동을 안 시켰네요. 아, 이건 수동 제어 모습이네요. 이거를 움직이면 수동으로 제어를 할 수가 있어요. 안 건들게요. 망가질까봐. 이 메모리 같은 경우 신제품이에요. 슈퍼로스 시리즈에서 RGB 메모리가 나온다고 했거든요. 이 메모리네요. 이 지금 RGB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서 메모리 자체의 한 개의 기능으로 RGB 기능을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메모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지금 퀄리티상으로 보면은 G스킬 트라이던트 RGB 메모리와 그리고 커세어의 벤저스 RGB 메모리와는 조금 다른 모습의 이미지이긴 한데요. 그래도 보급형으로 사용하기에는 절대 크게 부족함 없는 감성을 제공할 수 있도록 이런 RGB 메모리가 이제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시스템 같은 경우는 제가 일전에 소개해드렸던 적 있죠. 이런 색깔별로 이렇게 깔맞춤 조합을 해서 이런 식으로 만드는 것도 굉장히 이쁜 모습을 연출할 수 있는 구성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여기는 비콰이어트 부스인데요. 국내에서 지금 비콰이어트 브랜드가 지금 떠오르는 강자죠. 굉장히 핫한 브랜드 중에 하나인데 해외에서는 굉장히 유명하고 인기 많은 브랜드 중에 하나예요. 이 비콰이어트 제품이 굉장히 성능도 좋고요, 마감도 좋고 퀄리티도 좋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브랜드거든요. 근데 국내에서는 이제 막 유명세를 타기 시작해서 국내에선 많이 아직 인지도가 높은 편은 아니에요. 근데 이제 앞으로 점차 더 많은 소비자들이 찾고 이 성능에 대한 부분, 마감에 대한 부분, 내구성에 대한 부분을 다 인지하게 되면은 분명히 소비자분들도 많이 선택하게 될 브랜드고요. 근데 비콰이어트라고 하면은 크게 내세울 만한 뭐 그런 얘네 브랜드만의 아이덴티티나 그런 게 없어요. 뭐 그런 포인트나 감각적인 그런 느낌이 없기 때문에 아직 많이 상용화가 안 되어 있긴 한데 앞으로 많이 기대가 되는 브랜드이긴 합니다. 비콰이어트는 뭐 아무래도 안에 보시면 다 해외 분들만 계세요. 부스마다 웬만하면 한국 분들이 조금씩 계시거든요. 아무도 없어요. 다 외국 브랜드, 외국 분들만 계셔가지고 뭘 물어볼 수가 없습니다. 제가 영어를 못해서. 국내 AMD 라이젠 AM4 케이스 출시되자마자 호환이 가능해서 많은 인기를 받고 있었던 모델이죠. 이 제품은 제가 일전에 많이 소개해드렸고 이 제품도 많이 판매를 했던 제품이고요. 그리고 밑에 있는 공랭식 타워 쿨러 역시 제가 많이 판매했던 제품들이네요. 정말 조용하기로 유명하고요. 성능이 좋기로 유명한 브랜드입니다. 이 브랜드 같은 경우는 앞으로 많은 분들이 이목을 집중해 볼 만한 브랜드가 확실함을 제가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리안리인데요. 리안리 국내에서 튜닝 PC 고급형 케이스로 많이 사랑을 받는 케이스죠. 리안리 제품군들이 쭉 진열이 되어 있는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PC57S라는 제품이고요. 512라는 제품이고 이 케이스도 많이 나가는 제품군 중에 하나이고요. 그리고 얘는 ROG 버전이네요. ROG 튜닝이 적용된 ROG 버전의 케이스. 그리고 51WX 화이트 모델이 나온다고 하는데 얘는 아니고 어디서 볼 수 있지? 바로 이 모델이에요. 지금 한국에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있는 모델 중에 하나죠. 근데 이게 이 모델명이 PC51WW라는 모델이거든요. WW 화이트 body에 안에 프레임까지 싹 다 화이트로 도색이 되어 있는 제품이에요. 지금 이 브랜드 되게, 이 모델 되게 기대하고 계시는 분들 엄청 많으신데 일단 먼저 보시죠. 뭐라고 설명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블랙의 알루미늄 케이스보다 약간 퀄리티 면이나 뭐 이런 봤을 때 딱 고급스러운 이런 느낌은 확실히 떨어져요. 근데 화이트의 깔끔한 감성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괜찮아요. 추천해드릴 수 있는 만한 모델일 것 같아요. 엄청나게 막 중후하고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리안리만의 그런 아이덴티티는 딱 없습니다. 하지만 정말 괜찮은 모델이긴 한 것 같아요. 여기는 슈퍼플라워 타워 브랜드입니다. 리덱스 티타늄 2000W 어마어마하죠.